군사무기의 상식을 벗어난 돌연변이가 대한민국 방산기업에 의해 나타났습니다. 무려 기갑장비를 파괴할 수 있는 탄환이 개발된 것입니다. 전차나 장갑차 등 기갑장비들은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보병들에게 저승사자나 다름없었습니다. 보병들이 아무리 소총과 기관총을 쏘고 수류탄을 던져도 두꺼운 장갑을 두른 전차나 장갑차에는 상처 하나 내기 어려웠고 오히려 적 전차나 장갑차에게 쓸려 나가기 일쑤였습니다. 따라서 기갑장비를 상대하기 위한 무기체계는 계속 발전되었고 오늘날에는 성능이 뛰어난 대전차 미사일로 인해 기갑장비도 보병에게 파괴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적지 않은데요. 대전차 미사일은 가격이 꽤 비싼 편이어서 군대나 소대 단위로 전투를 벌이는 보병들이 소지하기 어렵고 발사 후 위치가 노출되면 적의 다른 기갑장비에게 전멸을 당할 위험도 존재합니다. 과거에는 대전차 소총 같은 무기체계도 있었고 소총용 철갑탄도 있지만 현대의 전차나 장갑차에게 이런 종류의 공격은 통하지 않습니다. 만약 장갑차나 전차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탄환이 있다면 대전차전의 획기적인 이변이 발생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기갑장비마저 관통시킬 수 있는 대한민국의 고성능 괴물 탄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소총용 철갑탄은 일반적인 연질 금속 대신 경질 탄심을 사용하여 제작되며 이 탄심은 텅스텐, 강철, 우라늄 같은 재료로 만들어집니다. 철갑탄의 목적은 방탄복이나 차량의 장갑을 뚫고 들어가 내부에 있는 대상을 타격하는 것입니다. 철갑탄은 높은 속도와 강한 관통력을 가지고 있으며 일반적인 전장 상황뿐만 아니라 특수 부대작전, 대테러 작전 등에서도 사용되며 적의 방어력을 무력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철갑탄은 우스울 정도의 고성능 탄환이 국내의 방산기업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심지어 우리 군에서는 이 고성능탄 도입을 추진하면서 이미 지난 2년간 30여 차례 사격 시험을 진행했는데요. 해당 시험에서 K2 소총 등에 사용되는 5.56mm 규격 고성능탄이 100m 거리에서 6.5mm 방탄강을 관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K2 소총급 보병 제식화기로 장갑차의 측후면 장갑을 관통할 수 있게 된 건데요. 그렇기에 이 시험의 결과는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우리 군에서 일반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K100탄, 그러니까 현재 K2 소총에 사용되는 탄으로 사격한 결과 맞은 흔적은 남았지만 강철판을 뚫지는 못하고 튕겨져 나왔습니다. 괜히 방탄강이라 불리는 게 아님을 보여줬는데요. 반면 고성능 5.56mm 탄으로 쏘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 사격한 K100탄과 달리 튕겨나오지 않고 그대로 판을 뚫고 관통했습니다. 거기다 여러 발을 쏜 결과 탄착군도 K100에 비해 좁게 형성되었는데요. 어찌나 탄착군이 모여있는지 판이 뚫린 곳으로 손가락을 넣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한 발 한 발의 위력 자체도 위협적인데 명중률까지 높은 겁니다. 근거리 집중 사격이 가능한 상황이라면 적 차량에 탑승한 인원들을 삽시간에 전멸시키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신형 K-16 경기관총에서 사용하는 7.62mm 탄을 같은 규격의 고성능탄으로 교체하자 무려 1km 밖에서 30발을 발사해 22발을 명중시키고 3.5mm 두께의 강철판을 관통하기까지 했습니다. 기존의 7.62mm 탄약의 평균 사거리가 600m에 불과한 데다 장갑 관통은 언감생심 꿈도 꿀 수 없었던 것에 비하면 엄청난 위력 상승입니다. 통상적으로 보병이 전차 등의 기갑 전력을 무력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은 대전차 미사일인데요. 대전차 미사일이 효과는 있을지언정 보병의 안전을 보장해주지는 않습니다. 제블린의 경우 조준에서 발사까지 약 30초가 소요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사례를 보자면 우크라이나군은 통상 사수 부사수로 이루어진 두 개 팀이 한 조를 이루어 러시아 전차를 공격합니다. 첫 번째 사수가 러시아 전차의 시선을 끄는 동안 후속타를 날릴 두 번째 사수의 존재가 필연적입니다. 절대 생산적인 전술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만약 러시아 전차병들이 지금보다 조금만 더 노련했거나 보병과의 제병 합동이 원활했어도 우크라이나군의 피해는 더욱 심해졌을 것입니다. 따라서 적의 기갑을 저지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효율적인 방법은 같은 기갑뿐이다라는 건 상식처럼 받아들여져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개발된 한국의 고성능탄은 현재 우리 군에서 운용 중인 소화기탄 대비 최소 3배 이상의 위력, 사거리, 명중률 향상에 성공했습니다. 이보다 빠르고 손쉬운 전투력 향상도 없을 텐데요. 실제로 우리 군에서는 2022년부터 특전사의 고성능탄 12만 발을 우선 공급했고 야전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고성능탄에 적용된 위력 향상 기술을 대구경 탄약, 포탄 등에 모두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K9 자주포의 포탄이나 K6 중기관총에 사용되는 12.7mm 탄약을 3배 이상 강화하는 게 가능하다는 건데요. 해당 기술이 적용된다면 K6 중기관총으로 적의 장갑차나 전차를 상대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전차는 전차로밖에 상대할 수 없다는 기존의 공식을 완전히 뒤바꿔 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고성능탄에 주목하는 건 우리만이 아닙니다. 최근 들어 방탄복 제조 기술이 발달해 9mm, 7.62mm에 5.56mm 등 기존 제식탄환들로는 지근거리에서 1.4를 해도 뚫어내기가 힘든 수준까지 됐습니다. 그래서 미군은 일격필살의 탄을 양산하려는 시도를 해왔고 차기 신형 제식화기 사업의 총기와 탄약을 6.8mm 구경인 XM7과 XM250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그런데 이 XM7 등 6.8mm 구경의 화기는 근본적으로 6.8mm 탄 자체가 군사용으로 효율성이 얼마나 있는 것인지 미국 현지에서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우선 탄약 무게부터 사업에서 탈락한 다른 후보들의 것들과 비교해서 가장 무거워 소지할 수 있는 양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 XM7의 경우 총열이 다른 주요 소총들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짧은 편인데 이를 극복하고자 탄속을 높이려고 약실 압력을 높여버리는 바람에 반동까지 7.62mm 탄 수준으로 심해졌습니다. 이는 미군 측에서 총을 가능한 가볍게 만들면서도 7.62mm 탄보다 더 강한 성능을 요구해서 생긴 문제인데요. 사격 시 반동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총의 무게가 일정 수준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걸 생각하면 미군의 요구 자체가 현실적으로 실현이 어려웠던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실전성까지 고려하면 문제가 더욱 커지는데요. 한 발 한 발의 위력은 강해도 반동이 큰 탄환은 정확한 사격을 방해하는 변수들이 사방에 깔린 전장에서는 쓸모가 없어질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목표와의 거리가 멀어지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장비 생산 비용을 고려하면 애초에 모든 적이 방탄복을 입고 있을 가능성 자체가 낮은데 방탄복 하나 뚫어보겠다고 이런 식으로 다른 모든 부분을 희생하는 게 맞냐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구경 자체가 일반적인 소총탄으로 쓰는 5.56mm보다 대형이라 20발 탄창을 쓰게 되는데 상당수의 주요 소총 탄창에 30발이 들어간다는 걸 생각하면 이 또한 실전에서는 큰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내가 먼저 총알이 떨어져서 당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이 6.8mm 탄을 쓰게 되면 기존에 쓰던 미군 무기들이나 타국의 무기들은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기존 미군 무기는 물론 세계 대다수 국가들의 주요 총기는 5.56mm나 7.62mm 권총으로까지 범위를 넓히면 9mm 등의 탄환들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낀 애매한 사이즈인 6.8mm는 그 기준에 맞춰 제작된 총이 아닌 다른 대다수 무기들과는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 이거야말로 6.8mm용 총기가 가진 가장 큰 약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걸 모를 정도로 미군 수뇌부가 바보가 아닌데도 6.8mm를 제식으로 채택한 건 미국은 민간 총기 휴대 및 사용이 자유로워 민수용 총기까지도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6.8mm 총은 사냥용 총으로는 5.56mm나 7.62mm보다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런 것까지 생각하다 보니 군사용으로는 여러모로 부적합한 6.8mm를 제식으로 채택한 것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듯 6.8mm 구경을 제식화기로 채택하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미국으로서는 별도의 전용 무기가 없이도 기존 탄환보다 강력한 관통력을 자랑하는 한국의 고성능 탄에 눈길이 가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이 탄환 제작 기술은 미국은 물론 러시아와 EU 등 주요 군사 강국들의 특허 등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미군도 탐내는 이 무시무시한 기술을 만든 이들은 누구일까요? 그 주인공은 국내의 방산기술 업체인 두레텍입니다. 2012년 설립된 이 회사는 사원수가 한 자릿수에 불과한 중소기업이지만 이미 2017년 기존 탄환보다 사거리가 40% 이상 증가한 데다 수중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수륙 양용 탄환을 국산화하는 등 이전부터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런 두레텍의 주력 상품은 바로 앞에서 보여드린 5.56mm 및 7.62mm 고성능 탄인데요. 두레텍의 탄환이 K100 등 기존 탄환보다 우수한 성능을 자랑할 수 있는 비결은 그 특수한 모양에 있습니다. 두레텍이 만든 고성능 탄은 탄환 뒷부분에 홈을 파서 만드는데 이 때문에 공기 저항이 줄어들어 일반적인 탄환보다 명중률도 높아지고 발사 시의 위력도 더 잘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기 저항을 줄인 것만으로도 충분히 성능을 강화할 수 있었지만 두레텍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탄의 무게 중심을 앞으로 당겨 날아갈 때 앞부분이 흔들리지 않게 했고 이는 관통력을 더욱 강하게 해줬습니다. 특히 두레텍의 탄은 제작 공법이 고성능의 비결이라 소총 등 일반 총기 탄환뿐 아니라 다른 종류의 탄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총탄이 아니라 포탄도 뒤에 홈을 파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옮기는 식으로 만들 수 있으면 충분히 성능 향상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군에서도 두레텍의 기술을 K9의 자주포탄 제조에 사용하면 사거리가 3배 이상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자주포를 새로 만드는 게 아니라 탄 만드는 방법만 바꿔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는 K2 전차 등 다른 병기들의 포탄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기존의 성능을 뛰어넘는 무기체계를 개발하거나 개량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소모됩니다. 그러나 플랫폼은 그대로 둔 채 사용하는 탄을 바꿔 위력을 상승시킬 수 있다면 그야말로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산 분야에서 기술 강국의 면모를 보여주는 대한민국이 탄약에서도 승승장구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꺼리튜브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상상 속의 무기가 현실에 등장했습니다. 까마득한 미래의 모습을 담은 SF 영화 등에서는 레이저총으로 전투를 벌이는 장면을 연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화 속 레이저 무기는 직선으로 날아가 무엇이든 관통하는 파괴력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K2 소총이나 M16 소총에서 발사된 탄두는 직선으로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완만한 곡선을 그리며 목표물로 날아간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보다 정확히는 발사된 탄두가 직선에 가깝게 날아가다가 일정 거리에 도달하면 힘이 빠져 점점 아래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 거리 목표물을 맞춰야 하는 저격수는 여러 조건에 따라 오조준을 하기도 하는데요. 레이저는 직선으로 날아가기에 목표물에 정확히 겨냥만 하면 백발백중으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저 무기는 아직 개발 중인 단계이고 개인화기로 활용하려면 아직 얼마의 시간이 걸릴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한 방산 기업이 기존의 탄환보다 몇 배의 관통력을 가진 괴물탄환을 개발했습니다. 조금 과장하자면 현대의 레이저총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고성능탄은 개인화기뿐 아니라 전차와 자주포에서도 활용이 가능해 미군에서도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국내에서 진행된 탄환 시험이 큰 화제를 불러 모은 적이 있습니다. 1km 밖에서 일반 소총에 쓰는 7.62mm 탄 30발을 3.5mm 두께의 강철판에 발사했는데 빗나간 8발을 제외한 22발 모두 강철판을 관통하는데 성공한 겁니다. 거리를 고려하면 명중률 자체도 준수한 데다 한 발이라도 맞으면 거의 100% 확률로 뚫린다는 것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위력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장거리가 아니라 가까이에서 쏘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이 역시 상상을 초월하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는 100m에서 실제 장갑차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6.5mm 두께 방탄강을 대상으로 성능 시험이 진행되었는데요. 즉, 이걸 뚫을 수 있다는 건 실전에서도 장갑차에 탑승한 적을 사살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에 이 시험의 결과는 매우 중요한데 시험에는 소총용 5.56mm 탄환이 사용되었습니다. 우선 우리 군에서 일반적으로 가장 널리 사용되는 K100탄, 그러니까 현재 K2 소총에 사용되는 탄으로 사격한 결과 맞은 흔적은 남았지만 강철판을 뚫지는 못하고 튕겨져 나왔습니다. 괜히 방탄강이라 불리는 게 아님을 보여줬는데요. 반면 고성능 5.56mm 탄으로 쏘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 사격한 K200탄과 달리 튕겨나오지 않고 그대로 판을 뚫고 지나갑니다. 거기다 여러 발을 쏜 결과 탄착군도 K200에 비해 좁게 형성되었는데요. 어찌나 탄착군이 모여있는지 판이 뚫린 곳으로 손가락을 넣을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한 발 한 발의 위력 자체도 위협적인데 명중률까지 높은 겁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 기술을 개발한 건 미국이나 독일이 아니고 국내 굴지의 방산기업도 아니라는 겁니다. 고성능탄을 개발한 주인공은 바로 국내 방산기술업체인 두레텍입니다. 2012년 설립된 이 회사는 사원수가 한 자릿수에 불과한 중소기업이지만 이미 2017년 기존 탄환보다 사거리가 40% 이상 증가한 데다 수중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수륙양용 탄환을 국산화하는 등 이전부터 뛰어난 기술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런 두레텍의 주력 상품은 바로 앞에서 보여드린 5.56mm 및 7.62mm 고성능 탄입니다. 두레텍의 탄환이 K200 등 기존 탄환보다 우수한 성능을 자랑할 수 있는 비결은 그 특수한 모양에 있습니다. 두레텍이 만든 고성능 탄은 탄환 뒷부분에 홈을 파서 만드는데 이 때문에 공기저항이 줄어들어 일반적인 탄환보다 명중률도 높아지고 발사 시의 위력도 더 잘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공기저항을 줄인 것만으로도 충분히 성능을 강화할 수 있었지만 두레텍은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 발 더 나아갔습니다. 탄의 무게중심을 앞으로 당겨 날아갈 때 앞부분이 흔들리지 않게 했고 이는 관통력을 더욱 강하게 해줬습니다. 이처럼 탄 자체의 성능도 대폭 강화되었지만 이 외에도 두레텍이 개발한 고성능탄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발사체 내부 구성물과 재질을 경량화해 기존 탄약보다 약 40% 더 비축할 수 있게 했고, 향후 탄피를 폴리머로 바꾸면 80%까지 늘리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탄의 납을 사용하지 않아서 친환경탄으로도 각광받고 있는데요. 무기 운용 차원에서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이런 고성능 탄환을 전용 화기 없이 기존 무기에서도 아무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기존 K2나 M16 같은 총기에 사용할 수 있어서 사실상 대물용 화기처럼 쓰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이죠. 비용과 시간을 들여서 신무기를 개발하지 않더라도 탄만 양산할 수 있다면 위력을 발휘할 수 있기에 경제성 면에서도 매우 효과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고성능 탄에 적용된 위력 향상 기술을 대구경 탄약, 포탄 등에 모두 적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K9 자주포의 포탄이나 K6 중기관총에 사용되는 12.7mm 탄약을 3배 이상 강화하는 게 가능하다는 건데요. 해당 기술이 적용된다면 K6 중기관총으로 적의 장갑차나 전차를 상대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전차는 전차로밖에 상대할 수 없다는 기존의 공식을 완전히 뒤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적 기갑 전력을 상대하기 위해선 동종 이상의 전력이 필요한데요. 쉽게 말해 적 전차의 진격을 저지하려면 최소한 같은 전차 또는 장갑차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물론 보병으로만 적 기갑 전력을 파괴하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예시가 우크라이나 전쟁입니다. 제블린, LO 등의 대전차 미사일로 무장한 우크라이나군 보병은 전쟁 초기부터 현재까지 유럽 최강이라는 러시아의 전차 부대를 상대로 믿기지 않을 만큼 놀라운 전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어디까지나 무수한 대전차 미사일 사수의 희생을 담보로 해야 하는 극단적인 전술일 뿐입니다. 일례로 제블린의 경우 조준에서 발사까지 약 30초가 소요됩니다. 게다가 총중량이 22kg이 넘어가서 이동조차 쉽지 않은데요. 이런 단점들로 우크라이나군은 통상 사수, 부사수로 이루어진 두 개 팀이 1조를 이루어 러시아군 전차를 공격합니다. 극도로 관측 장비가 발달한 현대 전차가 30초나 가만히 앉아서 제블린 조준을 당해줄 리 없기 때문입니다. 즉, 제블린 운용병 한 개 팀은 사실상 미끼나 다름없습니다. 러시아군의 전차가 제블린에 대응하지 못하도록 양쪽에서 동시에 공격하는 건데요. 이는 LO도 마찬가지입니다. LO는 제블린보다 사용이 쉽고 무게가 가벼워 기동성도 좋지만 일반 사거리가 600m, 최대 유효 사거리가 800m에 불과해 사수의 생존을 보장하는 게 훨씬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결국 러시아 전차가 한 차례의 사격을 끝마치고 재장전에 돌입하는 시간을 노릴 수밖에 없는데요.
이를 위해선 첫 번째 사수가 러시아 전차의 시선을 끄는 동안 후속타를 날릴 두 번째 사수의 존재가 필연적입니다. 절대 생산적인 전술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만약 러시아 전차병들이 지금보다 조금만 더 노련했거나 보병과의 제병합동이 원활했어도 우크라이나군의 피해는 더욱 심해졌을 것입니다. 군사전술에서 적의 기갑을 저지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효율적인 방법은 같은 기갑뿐이다라는 건 상식처럼 받아들여져 왔는데요. 고성능탄의 등장으로 보병의 개인화기인 일반 소총으로도 장갑차를 관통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 전차의 등장 초기에는 대전차 소총이라는 것이 있긴 했습니다만 점점 전차의 장갑이 두꺼워져 효용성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대물 저격총이 있긴 하지만 일선 부대에 널리 보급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고성능탄을 사용하면 전차까지는 몰라도 중기관총이나 소총으로 장갑차를 잡는 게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일반적인 개념을 뛰어넘는 위력 때문에 미군도 고성능탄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 등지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 5.56mm보다 저지력이 뛰어난 소총탄을 제식화하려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미군은 작년에 차기 신형 제식화기 사업의 총기와 탄약 모두 6.8mm 구경인 시그 454의 XM7과 XM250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특별히 총기에 관심이 많거나 관련 업계에 종사하지 않는 분들이라면 6.8mm 탄 자체가 낯설 텐데요. 미국에서는 예전부터 민간에서 사냥용으로 사용해 왔었습니다. 기존 5.56mm 탄이 사람보다 더 두꺼운 가죽과 지방층을 가진 멧돼지나 사슴과 같은 대형 동물을 상대로는 위력이 저감되는 경향이 있어 이를 극복하고자 만들어진 게 6.8mm 탄인데요. 두꺼운 가죽도 쉽게 뚫을 수 있는 그 관통력에 미군도 관심을 보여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 전선 등에서 실전 테스트를 하는 등 이전부터 관심을 가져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XM7 등 6.8mm 구경의 화기는 아예 근본적으로 6.8mm 탄 자체가 군사용으로서 효율성이 얼마나 있는 것인지 미국 현지에서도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구경 자체가 일반적인 소총탄으로 쓰는 5.56mm보다 대형이라 20발 탄창을 쓰게 되는데 상당수의 주요 소총탄창에 30발이 들어간다는 걸 생각하면 이 또한 한 발 한 발의 목숨이 오가는 실전에서는 큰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내가 먼저 총알이 떨어져서 당할 가능성이 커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이 6.8mm 탄을 쓰게 되면 기존에 쓰던 미군 무기들이나 타국의 무기들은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굳이 설명 안 드려도 아시다시피 기존 미군 무기는 물론 세계 대다수 국가들의 주요 총기는 5.56mm나 7.62mm, 권총으로까지 범위를 넓히면 9mm 등 다른 구경탄환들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낀 애매한 사이즈인 6.8mm는 그 기준에 맞춰 제작된 총이 아닌 다른 대다수 무기들과는 호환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 이거야말로 6.8mm용 총기가 가진 가장 큰 약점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렇듯 6.8mm 구경을 제식화기로 채택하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미국으로서는 별도의 전용 무기가 없이도 기존 탄환보다 강력한 관통력을 자랑하는 두레텍의 고성능탄에 눈길이 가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이미 우리 군에서는 2022년부터 특전사의 고성능탄 12만 발을 우선 공급했고 야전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게다가 독자 기술 유출을 막기 위해 미국, 러시아, EU 등 전세계 주요국의 특허 등록도 마친 상태인데요. 고성능탄이 앞으로 방산시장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지켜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